어, 저희 팀에는 일단 스텔라, 루이스, 자네트, 제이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혼자서 원딜인데요. 어, 상대팀은 레나, 도일, 로라스, 아이작, 루이스, 오근이네요. 어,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어, 공을 솔직히 이 장 이상 갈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은 이제 미셸의 역할을 이제 충분히 이제 활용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판이기 때문에 오근이면은 훨씬 좋아요.
원하는 게 뭐야?
템트리를 좀 특이하게 갈게요. 원래 처음에 신발 하나 가지시고 장갑, 모자.
예쁜 옷이네. 예쁜 옷이네. 예쁜 옷이네.
처음에 신발 스타트는 일단 똑같이 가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플래시 끼고 온 게 굉장히 예, 이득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. 초반에는 더토링 하나 찍어주시고 절대 마타워를 해서는 안 돼요. 오 근거리에서는 이제 방어를 하는 식으로 게임을 해야 됩니다. 상대 레나가 공이라고 하네요. 상대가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. 막아야 돼. 막아야 된다고. 아, 그래요. 일단 타워 하나 교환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요. 아, 근데 이거는 illusion 켜주시고 버터 켜주시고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봐주시고. 오케이, 좋아요. 아, 이 장까지 가버렸네, 실수. <clears throat> 원래 여기서 장갑을 지금 굳이 두 개까지 갈 필요는 없는데, 어, 제가 장갑을 가버렸네요. 일단 셔츠까지 가주시고 타워 밀어주시고 바이링 하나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공링 찍어주시고
내가 잘못한 건가?
이 장 일 모에서, 아, 이 장 일 모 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지금 오근이라 좀 조금 더 탱키하게 갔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버릇처럼 예, 이 장갑을 가버렸어요.
다음 기회에 반드시.
자, 일단 성장해주시고
텔라, 지원을 요청한다.
이거 하나 못 지켜?
텔라, 지원을 요청한다.
이거 하나 못 지켜?
일단 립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일단 신발 먼저 갈게요.
예쁜 옷이네.
팀이 잘려가지고 이번 타워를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굳이 더토를 킨다고 해서 막, 맞긴 맞겠지만 그 다음 trooper 한타 때 어... 가야겠다 그냥. 이거 왜냐면 trooper를 아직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.
앞에서 까불지 순간이력.
상대가 오건이라, 오건이라 이게 쉽네요. 지금 더토를 킨 이유가 삼십육 분이니까 삼십오 분에
앞에서 까불지 말라고.
이제 trooper가 나오잖아요. 그때 이제 더토가 아직 그때는 다시 차기 때문에 지금 한번 무리수 한번 둬본 거예요. 근데 무리수가 이게 좀 어찌 보면은 무리수인데 이게 지금 잘, 잘 풀려갖고 캐리가 돼버렸네요. 뭐 아무튼 지금 이제 여기서 일 셔츠에서 원래는 이 셔츠에서 이렇게 이 장갑을 가지 않았으면은 이 셔츠에서 이제 허리를 찍고
예쁜 옷이네.
시작을 했겠죠. 이 셔 이 허리를 갈 거예요.
제법 좋은걸?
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원래 이 셔 이 허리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일 셔죠. 그러면 괜찮아요. 뭐 장갑 두 개 찍은 것도 나쁘지 않은 거니까. 자, 이제 더스트 토네이도가 곧 차겠죠. 자, 그리고
점프했어.
아이고,
더스트 토네이도!
trooper를 제가 먹었네요.
처리.
아이고, 용성 맞고 죽어버렸네요. 그래도 두 명을 잡고 죽었기 때문에 괜찮아요. trooper도 먹었고요. 그래서 바지를 갔어야 되는데 이게 아 플래시를 먹었으면은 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. 일단은 네, 이게 이 셔츠였다면 살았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. 아, 여기서 일단 바지 두 개 가질 거예요.
음, 일단은 지금 굉장히 제가 점수가 높게 나오네요.
스트라이크 준비 완료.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자, 일단 이 바지 사주시고,
이거 하나 못 지켜?
지금 물리더라도 다섯 명에서 저를 때리지 않는 이상은 제가 죽기가 어렵죠. 어, 일단 림 먹어주고, 그 다음에 더토링 하나 찍어줄게요. 어, 이거는 아, 제가 물렸네요. 너무 한 지역에 오래 있었나요? 음, trooper 나오는 위치를 봤어야 되는데 제가 좀 물렸네요. 아, 이렇게 물리면 안 되는데. 아, 확실히 이 셔츠를 갔다면 지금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아, 처음에 이 장갑 찍은 게 조금 <laughs> 뭐 타워 하나 줘도 괜찮아요. 뭐 상대 키워서 빨리 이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니까. <clears throat> 일단 좀 커야 되는데, 어, 지금 좀 이 셔츠가 급한데, 이셔가 좀 급한데, 아, 예, 팀을 굉장히 필요하게 만드네요, 제가.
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빨리 이 셔츠를 달아야 되는데,
당장 튀어와.
일단 이 셔츠까지 좀 빨리 클게요. 지금 이 셔츠를 못 가서 좀 약하긴 하네요.
예쁜 옷이네.
이렇게 켜주시고, 더토를 켜도 지는 싸, 싸움이라면은, 아, 음, 팀원이 딜을 못했다는 건가요? 이거는? 그렇죠? 음, 팀이 못했다고 말을 하기에는, 아, 좀 아쉽네요. 어, 근데 제가 없는데 싸움을 해버리면은 이기기 어렵죠.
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팀이 잘리네요. 상대 오근거리인데. 그 다음에 일단 바위를 다 찍어줄게요. 어, 지금 들어오네요. 막으러 가야겠네요. 들어오는 건 들어올 리가 없는데 들어오네요.
그래.
바위링 다 찍어주시고,
앞으로
자, 일단은 지금 한타는 잘했는데요. 어, 위험한데요. 아, 열심히 했지만 결국 이렇게 죽나요? 아, 다 개피는 만들어 놨는데, 아, 조금 아쉽게 됐네요. <clears throat> 그냥 뭔가 제가, 아, 못해서 지는 것 같진 않는데, 어, 결국 이기긴 이겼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까지 두 개 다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한타 때는 솔직히 이제 스킬 샷들을 조금, 어, 잘 맞춰주면서, 이제 보실 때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, 어, 방금은 제가 굉장히 잘 했어요. 근데 딜이 조금 모자라서, 어, 못 잡은 감이 있었죠. 목걸이 다 찍어주시고, 어, 일단 수호신까지 잡아내네요. 좋고요.
누구와는 비교되는군요. 난 또 이용당하는 건가?
Trooper 잡으러 이제 팀원이 온다면 이제 좋겠죠.
이제 사라질 시간이야.
그 다음에 이제 목걸이를 다 찍었으니까 지금은 조금 딜이 모자른 것 같으니까요. 어, 딜을 좀 더 올릴게요. 어, 일단 이 링의 장점은 하나만 찍어도 딜이 잘 나온다는 거예요. 체이스 하나 찍어주시고 모자를 갈 거예요.
텔라 지원을 요청 사라져줘.
근데 왜 안 가죠?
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저거를?
파리타.
저를 켜야겠네요.
맛있는데? 또 사람을 해쳤어.
넘어뜨려주고 뼈 가야겠네요.
텔라 지원을 요청한다.
당장 튀어와.
좋았습니다.
빠릿하게 움직여. 앞에서 까불지 말라고.
이거 먹고 이제 이모자 달아주시고 날아가서 날아가서 네. 바위 굴리기 써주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삼 장갑 전에 일단 일루전 링을 다 찍을게요. 상대팀 근캐가 많아가지고 이게 바위는 이제 대각으로 써서 타워에 딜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
빠릿하게 움직여. 준비 완료.
삼 장갑보다는 지금 이제 딜은 충분하거든요.
준비 완료.
어, 이제 레나가 근데 번지를 했네요.
맛있는데?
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잡아주시고, 원래 삼, 삼 셔츠를 가려고 했는데 요즘 이게 안 맞네요. 노차징 바위 굴리기가. 아유, 원래 이게 이미지렉이 좀 없었을 때는 이게 잘 맞았는데요. 잘 안 맞네요. 여기는 밀만한데 지금.
당장 뛰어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집중을 좀 해가지고 지금 멘트가 없긴 한데
당장 뛰어와.
이겼네요. 역시 오근에는 미셸이 약이죠, 약.
생각보다 제가 그렇게 잘하진 못했는데, 어, 상대팀에 이제 근, 근캐가 좀 많아가지고, 어, 수월하게 게임이 진행됐네요. 어, 일단은 처음엔 일 장 일 모까지만 타도 충분했는데, 아, 제가 이 장을 가버린 바람에 조금 미스가 있긴 했어도 여러분들에게 공략을 하기에는 뭐 모자라지 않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
어떻게 이기긴 했네.
자, 공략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헬이었습니다.